자, 이 선출된 권력이 가장 우위에 있다는 거, 이거는 중국식 모델하고 똑같습니다.
나 의원님 말씀드려도 될까요? 제가 답을 드려도 될까요?
자, 말씀해 보세요.
네. 나 의원님께서 여러 말씀을 주셨지만 나 의원님도 경험이 풍부하시기 때문에 어떤 논리를 전개할 때 부분 부분을 떼서 그것만 이야기하면 전체 맥락을 이해하기 어렵다는 것을 잘 아시지 않습니까? 전체 맥락은 국민주권이라는 것을 강조하는 것 사이에서 나왔다는 것도 명료하고, 그런데 그 부분 부분을 뗄 때는 나 의원님께서 제게 처음 질문하신 것은 분명히 대통령이 입법부가 정해놓은 그것은 결국 입법부에서 정한 법이라는 틀이겠죠. 그 틀 위에서 사법부가 사법권을 행사한다라고 하면서 그것이 잘못되지 않았느냐, 선출 권력에 있어서 서열을 정하는 입법 독재 아니냐, 뭐 등등 중국식 아니냐라고 질문을 주셨는데, 저는 그것에 대해서 아주 단순하게 그 첫 번째 대통령의 워딩과 문장에 무엇이 잘못이죠 하고 여쭤봤지 않습니까?
자, 삼권 분립의 정신은
근데 그것을 설명하지 않으시고 다른 것으로 넘어가서 전체를 갑자기 중국식이라고 하면 그 논리야말로 저는 중국을 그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만은 혹시 우리 나 의원님께서 특정한 어떤 대상을 참으로 나쁜 것이라고 전제해서 말씀하시는 것이라면 그런 논리하고 뭐가 다르겠습니까?
왜 그걸 그렇게 해석하십니까?